어, 네, 안녕하세요.
사용기간이 만료된 물품입니다.
흠, 왔나? 그럼 다들 모였나?
어, 아예 생 뉴비신 거예요? 완전 생 뉴비면은 저는 검사 추천할 것 같아요.
다마차, 여기에 올라 앙시족의 우두머리가 된다. 시여, 이 다마차에게 힘을!
음,
좀 싸울 줄 아나 보군.
그러면은 네오 뉴비.
한 번은 정이 없으니 두 번은 싸워야지.
그래도 라이브 경험이 있으시면은 보통은 뉴비한테 추천하는 직업
다음 기회는 누구인지.
어느 정도 아실 것 같은데, 어, 이제 검사를 추천하는 이유는 심플해요. 되게 캐릭터가 다재다능하다고 해야 되나? 일단 막기가 있어가지고 생존력도 좋고, 이런 저항기가 좀 걸출하죠, 검사가. 그리고 근거리라서 일단 재밌어요. 그리고 무협하면 일단 칼이잖아요. 이 검, 이 칼 한번 잡아봐야지.
자, 그럼 정정당당히.
그래서 뭐 아무튼 결론은 이런 솔플 컨텐츠나 파티 컨텐츠나 어디서든 굉장히 이제 일 인분 그 이상을 할 수 있는, 라이브랑은 다르게 네오에서는 파티 버프기가 없어요.
이곳은 풍제국의 땅이다. 썩 물러나라!
파티 util이라던가. 근데 유일하게 이제 파티한테 util을 주는 직업이 검사랑 린검, 검막이라고 하죠, 이거. 어검보호. 이게 있어가지고 파티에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유일하게 파티를 도울 수 있는 직업이라고 하죠.
그리고 네오에서 유일하게 이제 네오가 말하는 무공의 그 조합의 재미를 찾을 수 있는 직업이 또 검사기도 해요.
음, 제법이구만. 허나 방심 말게. 세상의 모든 무인이 스승이라 생각하고 늘 배우는
이제 다른 직업 같은 경우 보면은
사용기간이 만료된 물품입니다.
자세를 갖게.
빌드가 두 개로 거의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그 린검 같은 예로 들면은 발인이랑 벌린이라고 하죠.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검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화검이랑 번검이 진짜 쓰레기예요. 그나마 화검은 패치를 좀 받아가지고
쳐버리지 못하다니 다마차 분하다.
괜찮은데 번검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쓰레기예요 지금. 검, 번검 하면 안 돼요.
다마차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근데 저는 이제 근본, 낭만 그런 거 찾겠다고 이런 똥쓰레기를 하게 됐는데 당신은 하지 말라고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사막에 있던 금강 역사로 알고 무식하게 공격만 하다 보면 저렇게 된다니까.
아무튼 원래 하려던 이야기가 이제 무공 조합의 재미를 유일하게 찾을 수 있는 직업이라고 했는데 그 화검이랑 기존에 있던 화검이랑 번검이 쓰레기여가지고 어떻게든 검사 쓰고 싶은 사람들이 온몸 비틀기로 해가지고 기어 나온 게 뭐 천가검사, 뇌화검사 그런 것들이에요. 하나가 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아, 평만궤. 어. 아무튼 얘는 지 혼자 빌드를 다섯 개를 쓰고 있어요. 네, 발급도 돼요.
사용기간이 만료된 물품입니다.
근데 천, 이 번검은 파랑무공서 이상부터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못 하실 거예요. 처음에 쓸 수 있는 게 이제 초록무공서부터는 쓸 수 있는데 얘는 파랑무공서라서 맨 처음 육성 단계에서는 못 쓰실 거예요. 처음에는 화검으로 좀 연습을 해보셔야 될 듯? 그래도 화검 쓰시다 보면은 아마 화검으로 굳어지실 거예요. <laughs>
어쩌다 어중이 떠중이가 다 올라가는구먼.
더 굿지르기!
저런 녀석들이 올라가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또 다른 도전자가 나타났구만. 그럼 마지막까지 잘 살아남게나.
에이, 모르겠다. 지금인가? 에이.
과금 그렇, 과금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기본적으로 사이클을 굴리기 위한 <clears throat> 무공서가 파랑부터 되거든요. 이 파랑 무공서가 지금 굉장히 저렴해요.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 지금 보면은 백, 백이십 신석 정도 하죠. 이 소울 패스를 보통은 지르는 걸 많이 추천을 하는데 이게 이천사백 신석이에요. 만약에 쓰신다면을 가정하고 이야기를 해드린다면, 해드리는 건데, 보통은 이제 맘 편하게 그냥 오만 원짜리 사천 신석 사시거든요. 대부분은. 근데 이 사천 신석짜리 사가지고 패스 질, 질러요. 패스를. 그러면은 천육백 신석이 남죠. 그 천육백 신석으로 무공서는 다 맞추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도사가 아닌 기타 다른 직업들은 이런 거 악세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너무 그냥 쓰실 거라면 오만 원 쓰시면은 그냥 다 이제 기본 찍먹으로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딱 오만 원 지르면은 그 이후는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오만 원 정도 쓰고 이제 인게임만 열심히 하시면은 그 뒤로는 신석도 어느 정도 수급할 수 있어요. 자체적으로. 이런 제작 같은 걸 통해서.
너 혼자였냐? <laughs> 이거 식은 죽 먹기로구만.
아직 끝이 아니네. 마지.
드디어 너와.
이제 검사를, 네네. 검사를 하신다면은 번검 제외, 어떤 빌드, 다섯 개의 빌드 중에서 번검 빼고 나머지 네 개 중에서 생각하시면 돼요.
사용기간이 만료된 물품입니다.
네. 그것만 알고 가시면 된답니다.